찾아라 아이디어 엑스파일. 직사 뿌리기만 하면 깨끗해지는 별난 스프레이. 지금껏 만나지 못했던 아이디어 제품들의 정체가 공개됩니다.
네, 첫 순서는 찾아라 아이디어 엑스파일 시간입니다. 네, 상준 씨, 오늘은 어떤 아이디어 제품이 준비되어 있나요?
네, 오늘 제품 소개해드리기 전에요. 나영 씨, 하나만 물어보겠는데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네. 이상형이요.
네.
저는 글쎄요. 일단 자상해야 되고요.
네.
좀 키도 크고 또 얼굴도 잘생기고 능력도 좋고 뭐 그 정도면 되지 않겠어요? 남자가?
이게 남자가 키 크면 싱겁고요.
<laughs> 네.
얼굴 잘생기면 얼굴값 합니다. 예? 그럼 혹시 깔끔한 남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깔끔한 남자 훌륭하죠. 자기 관리를 그만큼 잘한다는 거잖아요.
오케이! 예, 알겠습니다. 저는 바로 오늘부터 이 제품 씁니다. 예, 어떤 제품이냐고요? 여러분들의 공간을 깨끗하고 건강까지 챙겨줄 그런 기발한 아이디어 제품입니다. 일단 제품 먼저 만나보시죠. 찾아라 아이디어 X5.
아싸! 감사합니다.
상준 씨, 게임하시는 거죠?
에? 뭐야?
컴퓨터 학습하는 겁니다. 예.
아니, 벌써 두 번째 아이디어 제품 확인할 시간이라고요?
아닌 것 같은데요.
와, 에이, 이거 한 판만 딱 더 치고 할게요. 예? 제가 흔들었거든요. 예?
흔들면 원래 이 금액이 커지거든요.
어?
어머, 컴퓨터 고장내신 거예요?
뭐야? 여러분! 제가 고장낸 거 아닙니다. 예? 보셨죠? 저는 그냥 게임만 했어요. 예? 저보고 고치라고요? 아니, 너무하시네. 제가 무슨 기술자도 아니고 어떻게 고쳐요? 예? 못하죠.
고치셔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뭐예요?
고치려면 연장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걸로 고치라고요? 이게 뭔데요?
그것이 뭔지 알아내는 것이 궁금증 해결사의 두 번째 임무, 번째 아이디어 제품인데요. 흔들어봐도 모르겠습니다. 모양을 보아하니 뭔가 뿌리는 제품인 것 같죠?
스프레이 아닌가요?
네, 종이에 대고 뿌려봤는데요. 스프레이가 맞긴 한데 아무 냄새도 색깔도 없습니다. 보이시죠?
그럼 살충제 같은 거 아닐까요?
글쎄요, 살충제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한 이 제품. 정체가 뭘까요?
이걸로 고장난 컴퓨터를 고쳐라. 하, 참나. 아니, 제가 이게 스프레이인 건 이제 알아냈습니다. 이렇게, 예. 근데 이거를 컴퓨터에다 뿌립니까, 그럼?
옳다구나, 어서 뿌려보아라.
네? 뿌리라고요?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컴퓨터에 뿌리는 스프레이. 전자장비 구석구석에 먼지 하나까지 확실하게 잡아내줄 깨끗한 요술 아이디어 전자장비 세척제.
아, 이런 제품이 있었네요.
하루에도 수십 번씩 또 닦고 컴퓨터를 끔찍이 아낀다는 만년대리 김대리. 그러던 어느 날
어?
어머나.
왜 이러지?
<laughs>
김대리의 컴퓨터가 말썽을 일으키고요.
또 게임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죠.
아이씨.
김대리는 큰맘 먹고 컴퓨터 대해부에 나섰는데요.
어?
원인을 살펴보니 문제는 가득 쌓인 먼지.
먼지가 왜 이렇게 많지?
부품에 먼지가 껴서 오작동을 일으킨 것입니다. 부품 틈새를 닦느라 고색하던 이때 옆에서 들려오는 시원한 스프레이 소리.
아!
손 하나 까딱하자마자 깨끗하게 씻겨져 내려가는 부장님의 컴퓨터 속 먼지들.
아, 정말 시원하게 씻겨져 나가네요.
와, 샤워하는 것 같죠?
네.
무더위에 지쳤나요? 땡볕 땡볕.
너무 편해 보이시는데요?
아니, 부장님, 제정신이세요? 그러다 컴퓨터 고장나면 어떡하시려고 그래요?
걱정 마, 김대리. 김대리 컴퓨터도 내가 청소해줄게.
안 돼요! 이건 절대 안 됩니다. 이건 제 컴퓨터예요.
여러분도 이 스프레이를 뿌리는 것이 위험하게 느껴지십니까? 그렇다면 실제 위험한 세척제인지 실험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전자제품에 끼어있는 먼지 뭉치들, 스프레이가 깨끗하게 씻어내죠?
네.
너무 많이 뿌리는 거 아니냐고요? 걱정 마십시오. 위험 성분이 없는 천연 솔벤트 화합물로 이물질만 제거해냅니다.
아, 정말 깨끗해지네요.
깨끗해졌죠? 이번엔 오랫동안 청소를 하지 않은 TV 브라운관을 청소해보겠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많이 뿌리면 부품이 부식되는 거 아니냐고요?
맞아요. 나중에 부식되면 어떡해요?
그것 또한 걱정 마십시오. 손으로 이렇게 비벼봐도 잔유물을 전혀 남기지 않고 증발시키는 비부식성이기 때문에 설비에 안전한 제품이라고요.
아, 그렇군요.
김대리, 이제 뿌려줄까?
오케이! 마음껏 뿌려주세요. 자, 여러분, 무엇이든지 깨끗하게 관리하면 그 수명이 길어진다는 사실 잘 알고 계시죠? 소중한 전자제품을 아끼는 첫 번째 비법, 바로 청결입니다. 먼지 안녕!
네, 정말 신기한 스프레이 제품 하나 알았어요. 사실 전자제품 청소할 때는 겉에 쌓인 먼지만 제거하지 속에 먼지가 쌓여있든 없든 사실 별 신경을 안 쓰거든요. 그런데 이 전자제품 속에 먼지가 상당히 많이 쌓여있는 것 같은데요. 상준 씨도 이 전자제품은 청소 잘 안 하시죠?
<laughs> 아이고, 나영씨, 저 깔끔한 남자라니까요.
아, 믿기지가 않는데요?
예. 근데 저도 이 청소를 하기는 했는데요.
<laughs>
워낙 부품 사이가 빼곡빼곡 해가지고 이 청소를 해도 할 소용이 없었던 거죠.
그렇죠. 전자제품 같은 경우에 청소하기가 곤란하기 때문에 몇 년에 한 번도 청소하기가 힘들어요. 실제로 경기도의 한 가정집에서는 전자제품에 쌓인 먼지 때문에 화재가 난 경우까지 있다고 해요. 전자제품에 먼지가 쌓이지 않도록 평소에 꼬박꼬박 청소를 해줘야 되겠죠? 나혁 씨?
아, 네, 저도 좀 많이 찔리는데요. 사실 청소를 좀 안 했어요.
<laughs>
그런데 보니까 전자제품만은 꼭 청소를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렇다면 이 제품은 전자제품에만 사용을 할 수 있는 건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나영 씨.
그럼요?
예. 우리가 보통 이 전자장비 외에도요, 자동차 외관만 많이 청소를 하시지 엔진룸 같은 데는 청소하기가 힘들었잖아요. 근데 이 엔진룸에 있는 기계 부품 같은 데도 제품을 뿌려주시기만 하면 훨씬 더 청소가 쉬워지겠죠.
아, 네.
네.
그렇습니다. 이 제품은 우수한 세척력하고 사용법 때문에 장점이 많은 제품인데요. 가정에서도 오디오나 개인용 PC, 에어컨 등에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엔진룸에도 사용할 수가 있어서 쓰임새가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